왜곡하려는 친일 매국 밀정 새끼들을 처단하고 민족정신을 수호하고자. 네 번째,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라는 헌법 수호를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이에 우리는 다음 세 가지를 탄핵합니다. 하나, 왜놈들의 독도 침략 야욕을 탄핵한다! 탄핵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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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이런 왜놈들과 하나되어 민족정신을 더럽히며 남북단결을 분열을 획책하는 친일 매국 밀정들을 탄핵한다! 탄핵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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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건희의 국정농단, 윤석열의 친일 매국, 여의도의 군기문란, 헌법 부정의 윤석열을 탄핵한다! 탄핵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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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입니다.
자유 발언해주신 칠백오십삼 기 박지수 해병께 큰 박수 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시민들의 자유 발언 시간을 갖겠습니다. 시민들 중 한두 분 정도 보시고 싶은데, 아, 네. 자, 무대해 주시오. 무대해 주셔. 자.